내가 일반적으로 어떤 대화를 해야 할지 모르는 거예요.
사장님.
내가 이 관심 있는 분야 말고는 대화를 할 줄을 몰라. 아예. 대화할 줄 모르다 보니까 재미가 없겠지? 본인도? 연애를 해보지 않았는데 연애를 하기 전에 가져야 할 모든 것을 알려주세요. 사랑이랑 약간 달라요. 연애 자체로만 본다면 뭐 얼굴, 직업, 돈, 연애를 보통 하려면 그냥 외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요. 뭐 남녀노소 다 똑같아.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나이 많으신 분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똑같아. 그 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외적인 요소가 뭐 잘생기고 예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얼마나 깔끔하냐, 본인한테 얼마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있나. 지금 2021년에 사는데 저기 90년대 옷을 입고 있진 않은가. 90년대 옷이 또 유행할 수도 있으니까 2010년대 옷을 입고 있진 않은가. 내 옷장을 열었는데 5년 전에 산 옷들이야. 이러면 또 안 된다는 거지. 키가 165여도 165처럼 안 보이게 옷을 입으면 돼요. 이성을 보는 기준이 있잖아요. 이 기준이 본인과 비슷해야 돼. 객관적으로 본인을 좀 알아야 돼요. 내가 여기서 난 연예인 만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되냐고. <laughs> 연예인이 사람이면 뭐하나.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. 같은 사람이지만 세계가 약간 다르잖아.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세계에 사는 사람과 만나야 된다 이거지. 그리고 돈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. 솔직히 연애할 때 돈 필요해요. 특히 지금 더 그렇죠. 뭐 예전에는 뭐 없어도 연애를 할 수 있었던 시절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지금은 그럴 수 없어요. 지금은 내가 연애를 하기 위해선 상대방한테 돈을 쓰고 나한테 투자를 하고 무조건 뭘 해야 돼요. 일반적으로 이성이 좋아하는 옷들을 찾아서 사야 하고, 일반적으로 이성들이 좋아하는 행동이나 뭔가를 하고 나를 꾸미려면 다 돈이 필요해. 어쩔 수가 없는 거지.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는 게 돈이죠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사랑으로 연결되는 것들을 하려면 무조건 대화가 되어야 돼요. 내가 3년 동안 사연을 받으면서 연애를 할 수 있지만 지금까지 본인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그널을 잘 못 받았다거나 아니면 그 당시엔 연애에 관심이 없다거나 약간 이런 느낌의 사람들이 있고, 연애하기 진짜 힘들겠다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야. 근데 이게 주제를 못 찾는 사람이랑 A를 말하는데 계속 B를 말하는 사람, 그리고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. 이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은 특히 이런 게 있어요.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행동 패턴, 뭐 드라마, 예능 등등 그 어떤 거에도 관심이 없어. 우리가 지금 2021년 한국에 살고 있잖아요. 그러면 2021년 한국에서 어떤 게 있는가, 어떤 이야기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어떤 이야기가 대두가 되고 방향성을 알아야 되거든요, 사실. 그래야 뭔가 대화를 할 수 있고, 그러지 않은 경우가 정말 힘들죠. 뭐 예를 이런 거야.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게 우주야. 우주 외에는 관심이 없어.
그래서 대화를 할 때도 우주 이야기 말고는 내가 일반적으로 어떤 대화를 해야 할지 모르는 거예요.
사장님.
내가 이 관심 있는 분야 말고는 대화를 할 줄을 몰라, 아예. 대화할 줄 모르다 보니까 재미가 없겠지? 본인도? 이런 본인이 좀 답답하고 본인이 이 사람과 함께 있는 게 불편할 거란 말이야, 무조건. 그러면 그 불편함에 있어서 더, 더, 더 저기 구렁텅이에 더 이제 혼자만 빠지는 거야. 아, 나는 역시 사람들이랑 만나는 거 불편해. 아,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 거야. 이러면서 더 들어가. 거기 더 빠져들고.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를 만나는 게 쉽지가 않죠. 그리고 네 번째로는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입니다. 이게 부정적인 거라는 거는 생각만 부정적인 게 아니라 뭐 생각부터 해가지고 말부터 해가지고 약간 이제 누군가를 뭔가 혐오하고 있다거나 뭐 사회 전반에 대해서 차가울 수는 있어. 하지만 사회 전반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. 저도 부정적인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제가 힘 빠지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. 분명히 좋은 사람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야지 모든 사람이 그럴 거고 모든 세상이 그럴 거고 모든 게 다 이럴 거다. 그런 사람은 힘들어요, 엄청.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그런 타입도 엄청 힘들어요. 남을 너무 부러워하는 타입. 개인적으로 저는 좀 대화할 때 힘들어하는 타입이에요. 예를 들어 나는 그런 거 못하는데 걔는 그런 거 다 했더라. 그러면 좀 짜증난다. 항상 얘기하지만 전 쯔양씨처럼 그렇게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건 부러워요. 근데 그게 열등감은 아니잖아요. 뭔가 타인과 비교하는 게 그 특정하게 내가 어떤 걸 노력해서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에요. 내가 어떤 걸 노력을 했어요. 근데 거기에서 내가 떨어졌어. 그러면 당연히 비교가 될 수밖에 없지. 그런 게 아니야. 내가 노력하지 않은 부분에서 그러는 거야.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. 가끔 보면은 어떤 사람이 사업에 성공을 했어. 성공한 사람을 시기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사업을 하고 있으면 난 뭐 했는데? 이런 거지. 그 사람이 사업을 성공을 했으면 그만큼의 노력이 있었다라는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어야 돼요. 대부분 좀 건강하고 좀 그렇게 좀 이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보통 안 하죠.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도 티내지 않는다거나 그런 거예요.